요정 왔다. 슬레이트 요정.
바람이 지금 약간.
뭘까? 이거 궁금해야지 또.
여러분, 비빔천 개맛있대요.
누가 시켰어? 빨리 이거 시켰다고 다 하지 말고 누가 시켰냐니까.
아, 귀여워.
도와줄게. 이거 도와줄게 진짜로. 누가 시켰어?
귀여워.
여기 손가락 찔르고 가 빨리. 누가 시켰냐고? 남의 집 귀한 딸이 이런 거 괜히 시키고.
야, 진짜.
어?
와, 순수한 걸 봤어. 나 진짜 우리 어렸을 때 코미디언 형 도전할 때 저런 거 너무 빵빵 터지지 않았어?
아니 뭐 방방 터졌는데.
다들 때가 너무 많이 탔어. 아니, 너무 귀엽네.
아니 이게
아, 얼굴이 진짜 완전 빨개졌다.
현타가 오긴 오나 봐.
그러니까.
저번 주에 PD님이 한 입만 얘기했을 때 비슷한 느낌 아니었어요? 약간 되게 텐션 살려주셨던 그런 느낌.
아니 뭐 25이면 막 그렇게 비슷한 나이도 아닌데.
근데 그건 그렇다 또. 그런 깡이 아직 없을 나이인데.
원래 좀 약간 그리고 때가 좀 묻을 나이 슬슬 이제 25.
계속해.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껌 씹으면서 할 수 있어.
어?
아니, 진짜 오랜만에 너무 순수함을 봤다. 순수함을. 우리도 저럴 때가 있었어요.
아니 누군가가 또 시켜서 하는 거면 도와주려고 그랬죠.
누가 시켰어요?
누군가. 아, 혼자 스스로 하는 거야?
아직도 얼굴이 빨개.
큰 그릇이네, 큰 그릇이야.
와, 진짜 대단하네.
여러분, 이김천 개 맛있어요.
그래, 이렇게 또 쌓아가자.